사는 일은 밥처럼 물리지 않는 것이라지만 때로는 허름한 식당에서 어머니가
하얀 쌀밥이에요. <laughs> 쌀밥이에요. 갖다 드리면 아주 좋아하십니다. <laughs> 맛있어요. 어르신들은 치아가 약해서요. 좀 푹 삶아야지 되거든요. 색깔 좀 이쁘게 하려고 당근채도 넣고 소금이도 묻히고.
독거노인들이요. 이제 생일을 해주고 우리가 생일 축하 노래를 하면 막 할머니들이 울고 이래요.
세상은 큰 잔치집 같아도 어느 곳에선가 놀고 싶은 사람들.
지역 주민들이 이제 자체적으로 조직을 해서 네, 지역에 어려우신 분들 직접 찾아가서 생신상도 차려드리고 그다음에 또 생신 축하 노래도 불러드리는 그런 사업을.
저녁 눈물 자국 때문에, 눈물 자국 때문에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사람들과 따뜻한 국수가
정말 대단해요.
어떻게 대단해요?
그러니까 봉사도 열심히 하시고 대상자 어르신들도 지극정성으로 모시고 하여튼 이런 게 그 정신이 참 대단하셔요. 근데 그분도 처음에 마음의 문을 안 열었는데 지금은 동생 같고 형님 같고 내가 이렇게 만나면 어깨 동무하고 팔짱 끼고 이러니까 이제 지금은 문을 열어서 이제 지금은 이제 마음을 탁 터놓고 하고 싶은 얘기도 하고.
형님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우리 집에서 오래오래 사세요.
그래요.
네, 고맙습니다.
운동화는 5,000원, 5,000원, 10,000원.
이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을 찾아가면서 돌봐주고 가서 방문하면서 말동무도 해드리고 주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힘쓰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도와가면서 이웃을 돕는다는 게 너무 좋은 일이에요. 네, 수고하세요.
네.
이렇게 아름아름 모이다 보니까 이제는 그 역동이 너무나 좋죠. 뭐 뜨개질 한번 해볼까? 이것도 거기서 나왔던 아이디어였고, 바자회 이번에 어디서 할까? 그러면 뭐 통닭집 앞에 장소 마련해 둘 테니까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는 거고, 현수막도 직접 사다가 걸으시고 물건도 막 여기저기 알아보시고 홍보도 막 알아서 발품 팔아가지고 직접 다들 하시더라고요.
돈을 많이 벌수록 뭐가 좋은 거예요?
독거노인들이 더 행복해지시겠죠. 아마도 겨울철 털목도리를 떠서 드릴 것 같아요.
구경하시면서 물건들 자체가 괜찮다 보니까 좀 많이 사가시는 것 같아요. 이 돈을 가지고 이제 저희가 또 이제 어려운 이웃들한테 어떻게 쓸지 회의를 통해서 뭔가가 결정이 되겠죠.
네, 주민분들이 처음에는 그 자기들 모임 안에서 이 타로를 스터디하기 시작하셨는데 이제 이거를 통해서 어느 정도의 습득이 이루어지니까 이분들이 이제 다른 분들과 소통하는 데 있어서 타로를 활용하기 시작하셨어요.
자녀와의 소통이 답답하신 분들 바로 보세요.
그러다 보니까 지역에 있는 행사들에 있어서 먼저 자발적으로 신청을 하셔서 참가하겠다 의지를 보이시고, 그런 행동들이 이제 활동들이 이어지다 보니까 아침 9시부터 모이셔서 오후 막 2시, 3시까지 자기들의 역할들 다 마치신 다음에 이제 조용히 복지관을 떠나시는. 그러니까 그러면서 지금 계속해서 연습이나 준비 과정들. 작년에는 사실 2층에서 안 내려오셨어요. 뭐 행사 자료로 만드는 것들을 본인들이 직접 이제 발로 하시다 보니까 저희 직원들이 빈자리에 앉으시는 거예요. 왜 주민분들이 이런 모습 처음 봤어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하나의 또 성과라면 성과지 않을까. 제 변화.
복지 페스티벌 타로 콘서트에 쓸 <laughs> 여성 2부 합창이에요. <laughs> 네.
사회복지는 주민이 주인 돼서 실천하는 게 맞다라고 배웠잖아요. 사회복지의 매력이 아닐까. 사회복지사가 해야 되는 일이 이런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냥 사람이 좋아서. 그냥 네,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려고 오다 보니까 이제 이런 동아리를 만들게 된 거죠.
힘에 겨운 인생의 무게에 넘어질 때 그 순간이 바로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지. 그 마지막 가사가 정말 지금 다들 힘들 때 서로가 손을 잡고 함께 나아가지고 서로 독려해주는 그런 모습이 막 떠올랐다고 해야 되나? 좀 눈물이 나요.
아주 작고 약한 힘이지만 나의 손을 잡아요. 따뜻함을 느끼게 할 수 있도록 어루만져 줄게요.
우리가 봉사를 한다는 거는 상대방을 우리가 해주는 것보다 상대방한테 우리가 베풀면 내가 더 행복해지는 거, 그게 나눔 이웃인 것 같아요. 예.
그냥 여기서 다른 사람들이 하는 거 같이 동조해 가면서 배우면서 그 나눔이란 말을 하나씩 익혀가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그래도 이 동네 여기에 와서 내가 40년 동안 잘 살아왔으니까 그간 이제 내가 받은 사랑을 주민들한테 베풀어주고 싶어서 이렇게. 네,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봉사하다 보면은 그 노인 양반들을 만나면은 나는 아직까지도 이렇게 힘이 있으니까, 봉사할 힘이 있으니까 내 마음이 즐겁고 기뻐요.
근데 사람들이 나눔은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주는 게 아니고 서로 주고 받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같이 있는 것 또한 서로 시간을 나누고 마음을 나누는 거다. 우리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그런 걸 많은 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렵지 않다라는 거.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